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진담카의 박지슬입니다. 오늘은요, 일, 이인 가구 꾸준히 증가하면서 계속해서 사랑받고 있는 소형 에스유브이 준비했는데요. 바로 현대자동차의 투싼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그 중에서도 올 뉴 투싼 일 점 칠 디젤이고요. 이륜구동 모델인데요. 먼저 기본 정보부터 만나보시죠. 피디님 부탁해요.
네, 현대 올 뉴 투싼 디젤 일 점 칠 STYLE 일천만 원 초반대. 와우! 이천십육 년식이고요. 주행거리 삼만 팔천삼백구십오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외관부터 살펴볼게요. 호불호가 잘 없는 흰색 컬러고요. 상태가 너무나 좋습니다. 앞에 유리 썬팅된 부분도 새 것처럼 깨끗한 상태를 유지 중이고요. 자, 이 차량은 특별히 피버 패키지가 적용된 차량인데요. 하나씩 살펴보면서 말씀드리겠지만 우선 헤드라이트가 엘이디로 구성이 돼 있고 데이라이트도 엘이디입니다. 그리고 백화현상 없고요. 선명한 상태 확인을 했고요. 미세한 스크래치나 찍힘, 파임 전혀 없습니다. 그릴 부분 그리고 하단 범퍼 부분도 깨끗한 상태 유지 중입니다. 자, 그러면 좌측은 어떨지 이동해서 볼게요. 자, 차량의 좌측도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타이어와 이어지는 휀다 부분, 도장면 굉장히 깨끗하고요. 타이어의 마모도나 공기압은 전반적으로 양호합니다. 자, 이 차량은 피버 패키지가 적용돼서 십팔 인치 휠입니다. 휠 안쪽에 자세히 보면 미세한 살짝 찍힘이 확인되고 있죠? 그 밖에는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 중입니다. 휀다는 굉장히 깨끗한데 아주 약간의 사용감 정도 제가 발견을 했고요. 또, 어, 사이드미러의 경우에는 사이드 리피터 하단에 puddle lamp까지 다 적용이 된 그런 사이드미러고요. 상태는 자세히 보니까 살짝 긁힘이 확인되고 있네요. 이 부분은 딜러분과 협의를 잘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도어 부분, 외판부 역시 깨끗한 상태 유지 중입니다. 어, 뒤쪽에 뒷좌석 부분에도 도어 부분, 외판부 다 깨끗한데요. 다만 운전석 손잡이 부분은 역시나 생활감 살짝 확인이 되고요. 돌팀이나 찍힘은 없지만 문콕이 아주 미세하게 이쪽 부분에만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뒤쪽도 타이어 바퀴 그리고 휀다 부분 이상 없음 확인했습니다. 후면부로 이동해 보시죠. 자, 차량 뒤쪽으로 이동을 해봤는데요. 역시 피버 패키지로 양쪽에 테일 램프 역시 엘이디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상태를 보니까요, 썬팅 상태 너무 깨끗하고요. 겉에 외판부도 비교적 양호한데 일부분 아주 작은 돌팀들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 밖에 하단부 범퍼 그리고 어, 아래쪽 머플러 부분도 깨끗한 상태 유지 중입니다. 자, 그리고 이 트렁크 공간도 비교적 넉넉한데요. 어떨지 한번 열어볼게요. 버튼을 누르시고 살짝만 올려주시면 짜라란 이렇게 부드럽게 오픈이 되는데요. 안쪽 모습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트렁크 내부 보시는 것처럼 매트 상태 비교적 양호합니다. 그리고 공간도 양옆 그리고 앞쪽으로 깊이감도 나쁘지가 않은데요. 더 좋은 건 뒤에 이 열 시트가 폴딩이 되거든요. 육 대 사 폴딩이 되기 때문에 충분히 텐트나 그 밖에 스키 같은 커다랗고 긴 장비들 충분히 실으실 수 있고요. 골프채도 넉넉하게 쌓아 올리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 폴딩을 했을 때는 짜라란 이런 모습입니다. 굉장히 광활해졌죠? 뒷좌석이 폴딩되기 때문에 긴 장비를 실는 데에도 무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차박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죠? 그리고 뒤쪽에 하단부에는 이렇게 커버를 열면 숨은 공간이 꽤나 넉넉하기 때문에 이 공간도 잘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넉넉한 공간에 트렁크까지 살펴봤고요. 자, 이렇게 문을 닫고 우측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측으로 이동을 해봤는데요. 뒤쪽 타이어 위에 휀다 부분은 굉장히 깨끗하고요. 아래쪽에 휠 부분에는 약간의 사용감이 있어서 확인하셔야겠습니다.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 확인했고요. 자, 그리고 뒷좌석 우측에 도어분 외판부에는 아주 약간 어, 살짝 들어간 부분 제 눈에는 확인이 되고 있거든요. 아주 미세해서 매의 눈으로 보셔야 보입니다. 자, 그리고 유리 썬팅 상태 너무 깨끗하고요. 도어 부분, 외판부도 굉장히 깨끗하고 도어 손잡이도 양쪽 다 약간의 사용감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앞 유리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사이드 미러 상태도 비교적 양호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외부 모습은 다 살펴봤고요. 내부는 어떨지 지금부터 이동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이 시트가 주는 착석감은 부드럽기보다는 조금 단단한 느낌 주고 있어요. 인조 가죽인데 너무 깨끗한 상태 유지 중입니다. 꺼짐이나 해짐 물론 없고요. 약간의 스크래치조차 없다는 점, 새 것처럼 가죽이 잘 유지가 되어 있고요. 또 이 천장 같은 경우에도 마감재가 너무 깨끗합니다. 어, 내부 모습은 전반적으로 새 것 같은 상태 유지 중이네요. 자, 그리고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는 가죽 상태 너무나 깨끗합니다. 미세한 스크래치 한 점 보이지 않고 있네요. 이제 시동을 켜고 기능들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자, 이 차량은 피버 패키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기 때문에 시동도 버튼식입니다.
자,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고요. 계기판 살펴보니까요. 비상 뭐 경고등 전혀 없어요. 그리고 주행거리 삼만 팔천삼백구십오 킬로미터 확인되고 있습니다. 어, 선명하고요. 별다른 특이사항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 스티어링 휠 왼쪽과 오른쪽에는 이제 버튼들이 있는데요. 오른쪽으로는 트립 컴퓨터 조작 버튼, 왼쪽으로는 어, 핸즈프리, 핸즈 리모컨 버튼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센터에는 칠 인치 디스플레이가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트립 일체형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디스플레이에는 후방 카메라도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선명한지 확인해 볼게요. 후진 모드일 때 짠! 이렇게 선명하게 화질 명확하게 잘 표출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그리고 기능 버튼들 중에서 여기 이렇게 폰 누르시면 어, 휴대폰이랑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뭐 내비게이션 연결하실 수도 있고요. 각종 뭐 음악 들으실 수도 있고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공조기는 다이얼 방식으로 컨트롤하는 시스템이고요. 하단에는 이제 파워 아울렛과 aux, 뭐 유에스비 잭 공간들이 있고요. 생각보다 안쪽으로 어, 공간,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넉넉합니다. 휴대폰이나 뭐 각종 수납품 여기에다가 올려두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으로는 컵홀더 이 구짜리가 있고 그 앞에도 약간의 홈이 파여 있는 수납 공간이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변속기 하단에는 드라이브 모드 변경할 수 있는 버튼과 stop and go 버튼, 에이치디씨 버튼이 있는데 이거는 경사로 저속 주행 장치 버튼입니다. 그리고 센터에는 이렇게 armrest의 수납 공간이 있는데요. 와, 공간 진짜 넓다. 넓고 깊어서 뭐 잡동사니 여기에 다 넣어두셔도 될 것 같아요. 안 쓰실 때는 깔끔하게 닫아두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앞좌석 살펴봤고요. 이제 뒷좌석도 이동해서 살펴봅니다. 자, 뒷좌석으로 이동을 해봤는데요. 역시 투싼 실내 공간 넉넉한 건 알아줘야 됩니다. 뭐 legroom 굉장히 충분히 여유로운 공간이 확보되고요. 헤드룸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편안한 공간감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제 착석감 같은 경우에는 앞좌석처럼 시트 자체가 부들부들하기보다는 좀 단단한 느낌이 들어요. 시트 상태 너무 깨끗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마감재도 역시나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 중이고요. 센터에 보시면 이렇게 armrest가 있는데 이 구의 컵홀더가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에어컨은 설치가 안 되어 있네요. 제가 유일하게 찾은 단점입니다. 이 점도 꼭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밖에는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내 공간까지 모두 다 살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올 뉴 투싼 일 점 칠 디젤 이륜 구동 모델 모두 다 살펴봤습니다. 이 투싼은 워낙 내부 공간도 넉넉하고 연비도 좋은 차량이죠. 이 차량은 이천십육 년식임에도 불구하고 주행거리가 짧고 상태도 나쁘지 않습니다. 아, 평소에 많은 물건을 싣고 다니시는 분들 혹은 차박이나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도 너무나 좋아하실 만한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신차 출고가 이천오백육십오만 원인데요. 진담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가격 두둥 천삼백오십만 원입니다. 자, 발빠르게 선점하셔야 내 차가 될 수 있겠죠? 자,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진솔한 중고차 이야기를 담아내는 진담카의 박지슬이었습니다. 안녕!